안녕하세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경제학의 바이블이죠. 이준구, 이창용 교수님의 경제학 원론을 가지고 한 챕터씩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볼 겁니다. 오늘 그 첫 시간으로 이십일 세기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 바로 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이십일 세기를 위기의 시대라고 부르는 거 들어봤어요? 정말 가만히 생각해보면 잠잠할 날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세계 경제는 끊임없이 위기를 겪는 걸까요? 마치 거대한 파도가 한번 휩쓸고 가면 좀 잠잠해지나 싶다가 또 다른 파도가 밀려오는 것 같죠? 오늘 강의를 통해 이 질문의 실마리를 한번 같이 찾아가 봅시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내용입니다. 먼저 이십일 세기 위기의 시대를 활짝 열어버린 글로벌 금융위기부터 시작해서요. 이 사건 때문에 세계 경제의 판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위기였던 코로나십구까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 정리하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위기의 시대와 경제학의 역할. 이십일 세기는 정말이지 격동의 시대였어요. 이렇게 끊임없이 위기가 터지는데 과연 경제학은 뭘 해야 할까요? 그리고 왜 우리가 지금 위기의 경제학을 이야기해야만 하는지 그 배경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경제를 그야말로 송두리째 뒤흔든 첫 번째 거대한 충격. 그건 바로 이천팔 년대 터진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이때 너무 어려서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하나의 큰 금융사고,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후 세계 경제 흐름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은 분기점이었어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사건이었어요. 이천팔 년 구월, 미국에 있던 아주 거대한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 신청을 한 겁니다. 어? 그냥 은행 하나 망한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이게 아니었어요. 이 하나의 사건이 마치 도미노의 첫 블럭처럼 전 세계 금융시장을 와르르 무너뜨렸고 결국 우리 모두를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끌고 들어간 거죠. 교수님, 근데 그게 구체적으로 얼마나 심각했던 건가요? 음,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걸 그냥 아, 경제가 좀 어려웠구나 이 정도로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리 교재에서도 명확히 지적하듯이 이 위기는 천구백삼십 년대 세계를 암흑에 빠뜨렸던 대공황 이후 인류가 겪은 최악의 경기 침체로 기록됐습니다. 전 세계가 말 그대로 경제적인 패닉 상태에 빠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그냥 심각한 경기 침체로만 끝났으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중요하게 다루진 않을 거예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이 위기를 기점으로 세계 경제의 권력 구조, 다시 말해 판이 완전히 뒤집혔다는 겁니다.
교수님, 권력구조의 변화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네, 바로 이겁니다. 위기가 터지기 전에는요, 세계 경제의 중요한 결정은 대부분 미국, 일본, 독일 같은 잘 사는 선진 칠 개국 모임 지세븐이 주도했어요. 그런데 막상 이 거대한 금융위기가 터지니까 이들만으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인도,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같은 주요 신흥국까지 모두 포함된 지이십가 세계 경제 협력의 중심 무대로 떠오르게 된 거죠. 이건 그냥 회의 멤버가 늘어난 게 아니라 세계 경제의 주도권이 이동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변화였습니다. 이런 변화는 그냥 느낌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에서도 아주 명확하게 보여요. 자, 이 그래프 한번 볼까요? 전 세계 총생산, 즉 지디피에서 신흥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천구백구십 년에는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십 년 뒤인 이천십 년에는 이십칠 퍼센트까지 늘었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거죠. 신흥국의 경제적 부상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됐고 바로 저 금융위기가 그 변화의 속도를 확 끌어당긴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세계 경제가 금융위기 이후의 새로운 질서에 조금씩 적응해가고 있을 무렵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또 한 번 정말로지 완전히 다른 성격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생생하게 기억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었죠. 이의 타임라인을 보면 이십일 세기가 정말 숨 쉴 틈도 없이 달려왔다는 게 느껴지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이천십구 년 코로나십구가 터졌고 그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일어났잖아요. 위기가 또 다른 위기를 낳는 그야말로 복합 위기의 시대가 된 겁니다. 교수님, 근데 코로나는 금융위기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 그게 핵심이에요. 이천팔 년 위기는 금융 시스템, 즉 돈의 흐름이 막히면서 시작됐잖아요. 그런데 코로나는 근본적으로 달랐어요. 전염병이라는 외부 충격이 사람들의 이동 자체를 막고 공장을 멈추게 하면서 물건을 만드는 생산과 물건을 사는 소비를 동시에 마비시켜버린 거죠. 그 결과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빠르고 광범위하게 실제 경제가 얼어붙었고 각국 정부는 정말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의 돈을 풀어 경제를 살려야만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십일 세기 경제위기의 역사, 정신없었죠? 핵심 내용만 다시 한번 딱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내용 딱 네 가지로 요약해 볼게요. 첫째, 이십일 세기 경제 위기의 서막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였다. 둘째, 이 위기를 계기로 세계 경제의 중심이 선진국 클럽 지세븐에서 신흥국을 포함한 지이십로 이동했다. 셋째, 신흥국의 부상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세계 경제 질서의 핵심 동력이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코로나라든지 전쟁처럼 위기는 계속해서 우리가 예측하기 힘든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위기들을 통해 분명히 많은 교훈을 얻었어요. 하지만 과연 경제학이라는 학문이 앞으로 다가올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의 위기를 정확히 예측하고 우리가 잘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